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물질은 다 같은 원자로 만들어져 있다. 그래서 이걸 또 철학적으로 얘기하면 다 연결돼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
음,
다 같은 물질이기 때문에 서로 연결돼 있다.
네.
그래서 인간이 이제 과학적으로 인지하지 못하는 범위에서 서로 아, 이해할 수는 없지만 서로 연결돼서 서로 작용하고 있고 영향을 주고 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 이제 우리 생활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돌이 다 뭐 삼십 몇억 년, 사십 몇억 년 전에 만들어진 건 아니잖아.
그렇죠.
음. 바로 얼마 전에 만들어진 돌도 있어.
음,
그 돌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여러 가지 에너지의 변환이나 뭐, 뭐 지질학적인 작용이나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에너지가 어디에서 손실이 되거나 뭐 집약이 되거나 뭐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새로운 물질이 합성이 되거나 분해되거나 뭐 이러면서 계속 순환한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그 과정에 생명이라고 불리는 인간도 혹은 다른 생물들도 마찬가지인 거지. 뭐 어떤 생식이라는 과정을 거치기는 하나 결국은 세포 분열이고, 세포 분열이라는 것도 다른 측면에서 보면 원자의 복제지.
원, 네, 네.
그렇잖아. 그러면 결국은 내 몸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도 다른 원자를 내가 물리적으로 흡수해서 내 원자를 만들어내는 거고, 그 원자가 또 다른 원자를 만들어서 다른 성분으로 또 합성을 시키는 과정에서 또 다른 생명을 만들어내는 거니까 결국은 인간도 생명을 만들어낼 때 원자를 복사해내는 거다라고 하는 거지.
음, 음, 음.
그래서 태어나서 살아가는 과정에서 또 여러 가지를 알게 되고, 또 죽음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다시 또 다른 물질로 변해가는 거지. 그래서 순환이 된다. 그 인간의 존재를 의식으로 볼 것이냐, 육체로 볼 것이냐. 그와 같이 육체는 다시 분해돼서 다른 물질로 옮겨갈 수 있는 거고, 그치? 육체만 계속 바뀌고 의식을 옮겨놓을 수 있다면 그걸 같은 인간으로 볼 수 있을 것이냐라는 거.
몸만 멀쩡하다면 늙지 않고 몸, 몸만 멀.
굳이 오래 살려는 이유는 뭐니? 죽기 싫어서야?
아, 아직 죽음에 대해서 아직 생각을 해보지 않아가지고. 음,
그럼 죽음에 대한 생각을 안 한 입장에서 오래 살고 싶은 생각이 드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지? 왜 오래 살고 싶은 거지?
음,
팔십까지는 살고 싶다라는 생각은 해.
음,
나는. 그래서 팔십 정도만 살아도 충분하다. 충분하다. 그쯤 되면 죽어도 후회는 없겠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은 해.
음,
그 이상 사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팔십 정도 살고 좀 편안하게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 또 내가 죽어야 그 다음에 누군가한테도 또 기회가 오고 음, 또 다른 삶이 또 시작이 될 테니까 계속 삶을 연장하고 싶지는 않다.
음,
취업을 할 때도 내가 여기서 몇 년까지 근무해서 이 정도 한 다음에 난 나가야지 이런 생각 하듯이 음, 그런 계획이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뭐 일 년 차에는 뭘 하고 이 년 차에는 뭘 하고 이렇게 어, 준비를 하잖아. 그런 것처럼 인간의 삶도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무한정 살 것처럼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 자기의 삶이 언제 끝, 누구나 언제든지 끝난다라는 거, 그 끝난다는 시점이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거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굳이 일부러 의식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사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끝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순간순간에 그냥 소모하면서 사는 것 같은 사람들.
음,
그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더라. 참 안타깝더란 얘기지, 그런 사람들을 보면. 오히려 그런 사람들한테 자, 너의 수명은 앞으로 뭐 이십 년 남았다. 뭐, 네 수명이 팔십까지다라고 혹은 뭐 이렇게 정해져 있다면 뭐 아직 시간 많으니까 좀 더 놀래 뭐 이렇게 생각이 될까? 아니면 좀 다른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음,
앞으로 오십 년 남았다 쳐.
오십 년이요?
음,
오십 년 남으면 다 계속 팽팽 놀 것 같은데.
놀 것 같다고.
네.
음, 인간으로 태어나서 해볼 수 있는 경험들을 가능한 빨리 많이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나도 드는 거야. 그런 경험들을 해본 사람들은 삶에 대해서, 시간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까를 계속 어, 고민하면서 살거든. 근데 이제 나이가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엔 그런 고민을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어, 이제 현재만 자꾸 생각을 하는 거야.
음,
현재만 의식하고 현재 그리고 나, 내 즐거움 이것만 생각해. 어찌 보면 눈에 보이는 즐거움 이런 것들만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다양한 경험도 하고 고민도 하는 과정에서 좀 더 심도 있는 생각을 하고 좀 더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어, 좀 더 의미가 있는 일, 또 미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거지. 자기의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 나이에 느낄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누리면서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조금 눈에 보이지 않는 즐거움들, 조금 더 상위 레벨의 즐거움들을 누리면서 사는데, 그걸 티비나 방송으로 보여주기도 어렵고, 보여준다 한들 대부분의 시청자들이 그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티비에서 보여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티비에 나오질 않아. 마치 유튜브에 자극적이고 재미있는 거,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바로 웃을 수 있는 거, 이런 컨텐츠들이 넘치는 이유가 그건 쉽게 이해가 되고 쉽게 재밌고 계속 쳐다보게 되니까 그런 것들만 쌓여가는 것처럼.
음, 음.
근데 그런 걸 보면 볼수록 본인한테 도움이 안 되지. 점점 더 빠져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중독성 있는. 음. 오히려 내가 봐야 하는 영상들은 재미없지. 음. 재미없고 내가 일부러 찾아서 봐야 되는 거야. 추천되는 영상이 아니라.